안녕하세요. 베스핀 AI Tek-Tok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AI Core실의 박승호 실장님 모셨어요. 저희가 지난번 Tech Talk를 했었을 때 고객사에 직접 찾아가서 AI 관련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 이런 이런 일들이 있더라, 이런 이런 이슈들이 생기더라 라는 이야기들이 좀 나왔었잖아요. 이번엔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 이야기를 좀 들어볼까 해요. 그래서 민간 기업들과 요즘에 또 공공 서비스에서 굉장히 많이 AI를 도입하시는데 이렇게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가지고 이런 프로젝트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났구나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한번 좀 현장감 있게 들어보고 싶어서 고민을 많이 했더니 베스핀글로벌 AI Core실의 박승호 실장님이 웬만한 프로젝트가 안 가보신 데가 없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해서 이 자리로 모셨습니다. 자, AI Core실의 박승호 실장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혹자는 이 AI 시대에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물살들이 너무 거세다 보니까 이제는 기회의 노가 아니라 생존의 노를 열심히 젓고 있는 베스핀글로벌 박승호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제 생존이다.
예,
맞아요. 사실은 맞아요.
거의 쓰나미급이죠. 네,
어떤 매체에서 조사를 했는데 이제는 그냥 AI를 도입하지 않으면 거의 죽을 것 같다, 죽을 것 같은 수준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수많은 그 공공기관뿐만이 아니라 민간 기업들까지도 AI 도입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 제일 앞에 선봉장 역할을 베스핀글로벌이 하고 있고 그 배 끄트머리 선에 우리 승호님이 서 계시죠?
네.
<laughs>
아, 좀 과찬이신 것 같고요. 사실 그 베스핀글로벌 내부에는 그 AI에 대한 여러 가지 그 분야에서 전문가분들이 꽤 많으세요.
그쵸.
그리고 뭐 몇몇 분들은 이름만 대도 외부에서도 많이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렇지만 저희 이제 AI 코어실은 주로 이제 고객과의 접점에 있어서 사실 고객들도 많이 불안해 하시거든요. AI가 워낙 이제 빠르게 우리 삶 속에 들어왔고 그러다 보니까 어디서부터 AI를 적용을 하고 그리고 우리 기업은 이 생존 환경 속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지에 대한 걱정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저희는 고객 접점에서 저희는 깊숙한 기술 레벨보다도 과연 고객과 함께 고민하면서 어떤 부분이 고객에게 과연 효과적인 솔루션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솔루션과 그다음에 여러 가지 테크와 그다음에 여러 가지 트렌드를 다 묶어서 고객과 함께하고 있는 그와 같은 고민들을 하는 조직이고요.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저희는 여러 가지 R&D와 여러 가지 기술의 첨병 역할에 있는 GenAI 조직과 그 다음에 이것을 실제로 고객과 pre-sales와 여러 가지 사업 제안과 고객과 함께 고민할 수 있는 AI TS 조직, 그리고 실제로 이것을 프로젝트 레벨로 승화시켜줄 AI PS 조직, 이렇게 세 개의 조직으로 고객과 함께 호흡하고 고객의 AI 여정을 돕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그 수행 조직인 거네요.
그렇죠.
저희 베스핀글로벌의 그럼 앞단에서는 컨설팅 조직이, 그다음에 이 중간에서 AI Core실이, 그 뒤에 이제 실질적으로 기술 영업과 영업 조직이, 그리고 그 뒷단에는 또 기술 지원 조직들이 쭉 이렇게 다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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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AI 코어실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네.
지금 그러면은 이렇게 현장에 들어가서 이렇게 구분을 해서 고객들과의 접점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오늘 사실 이야기하고 싶은 큰 주제 두 가지는요. 첫 번째는 민간 영역에서 이 AI 도입이 굉장히 많이 지금 되고 있고 실질적으로 서비스도 많이 되고 있거든요.
네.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먼저 해보고 싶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공공 분야입니다. 사실은 공공 서비스 분야에 GenAI가 도입되어 있다는 사실을 아시는 국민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으세요.
<laughs> 네, 그렇죠.
근데 우리가 이제 GenAI 도입에 대한 그 어떤 식으로 하는 게 가장 접근이 좋은 접근이냐라는 질문이 있었을 때 전문가분께서 이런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스며들듯이 내가 지금 쓰고 있는 것조차 느끼지 못하듯이 자연스럽게가 답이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음. 네. 네. 음.
그래서 사실 저희가 지금 프로젝트가 완료되어 있고 이미 대국민 서비스가 되어 있는 여러 가지 솔루션과 플랫폼과 그 다음에 챗봇들이 이미 스며들어 있어요.
네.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